안녕하세요. 저는 가천대학교 설비소방공학과 일 호학번 졸업생 임세아라고 합니다.
가천대학교 설비소방공학과 졸업생 어, 일 호학번 민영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경기도 성남소방서에서 근무하고 있고 소방 장비 유지관리 그리고 물품 구매 관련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송파소방서 가락 일일구 안전센터에서 화재 진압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전공을 살릴 수 있는 직업을 택하고 싶었고 그중에서도 뜻깊은 일을 할 수 있는 직업을 찾다가 소방공무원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나 쉽게 뭐 가지 못하는 이런 현장이나 이런 곳에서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다는 좀 생각이 들어서 소방공무원이 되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소방공무원 준비할 때 좀 체력적으로 많이 좀 부족했어가지고 그 운동을 하는 게 좀 많이 힘들었는데 주 칠 회 운동까지 해봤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근데 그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간이 짧았어요. 공부 기간이. 그렇다 보니까 이제 새벽 한 네 시쯤 일어나서 다섯 시부터 공부를 하고 밤 열두 시까지 또 공-, 계속 공부하고 공부 시간을 그렇게 길게 해본 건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보통 운동을 주로 하고 있고요. 운동 중에서도 요즘 특히 빠진 운동은 헬스, 그다음에 프사오 주로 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했을 때 땀을 쫙 뺐을 때 그 개운함이 좋아서 이제 운동을 하고 있고요. 또 운동을 할 때만큼은 또 잡생각이 안 들고 해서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를 풀 때는 운동을 자주 하곤 합니다.
저는 스트레스 받으면은 일단 뭐 하루 일과 그냥 다 마치고 친한 친구들 만나서 이야기 많이 나누고 제가 겪었던 일들을 막 숨기거나 이러지 않고 그냥 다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좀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네, 그런 걸로 저는 좀 많이 풀고 있습니다. 소방공무원을 준비하시는 그 후배님들 그 힘들고 많이 우울해도 좀만 버티시고, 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나중에 소방서 들어오시면 뵐게요.
화이팅!
파이팅!
아, 저는 올해 만 육십사 세의 김일만입니다. 소방 설계 및 감리 업무 분야에 이십오 년간 종사하고 있으며 현재는 평택 고덕지구 오피스텔 신축 현장에서 소방 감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한백 에프엔씨는 이천십 년 오월에 설립되어 현재는 서울 가락동에 본사 사무실이 있고 근무 인원수는 약 백오십여 명 됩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소방시설 설계 감리, 건축 방재 계획 및 시뮬레이션, 사전 재난 영향성 검토 협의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팔십육 년도에 제조업체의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되어 사업장 내 소방시설의 유지관리, 소방안전 교육, 훈련 등 업무를 추진하면서 소방시설에 관한 이론적인 사항을 배우고 싶어서 야간 전문대학에 입학하여 기술사 자격증 취득 후 소방시설 설계, 감리 업무 분야를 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소방 분야 직무 시 필요한 자격증으로는 소방설비기사, 소방시설관리사, 소방기술사 등이 있습니다. 그 향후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중요한 사항들이 많이 있겠지만 특히 건강이나 취업, 결혼, 또 경제력에 대한 어, 단기, 장기 목표를 세우고 세운 목표에 대하여 항상 용기와 자신감을 갖고 꾸준히 노력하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확신, 희망을 갖길 바랍니다.
네, 나중에 소방서에서 만나요. 화이팅!